VOW 등호 현주 기자, 세상소리 뉴스 1번지 시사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이재명 대표가 22일엔 깡패 23일엔 오랑캐 등 거친 표현을 쓰는 이유가 체포동의안 부결 호소를 위한 당 안팎 신호이지만 양면가치로 해석된다는 TV조선 소식이다. 올해 벌써 다섯 번째 오늘 기자회견에 70분 동안 윤석열 대통령과 검찰을 맹비난하고 나선 이 대표다. 강도와 깡패 날뛰는 무법천지 오랑캐 불법적 침략 등 강공엔 그가 불체포 특권도 당대표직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다. 그 배경엔 설훈 의원의 조건부 부결이 작용한다는 매체 평가다. 이번엔 일치단결 부결시키지만 그 이후엔 이 대표가 잘 알아서 할 것이라는 말에 숨겨진 양면가치다. 이번 부결이 공짜가 아니라 대가가 따른다는 의미다. 회기가 끝나면 스스로 영장심사에 나가거나 기소되면 사퇴하라는 의미라는 비명계 초선의 원에서부터 두 번째 영장이 나오거나 대표직을 내놓으라는 수도권 재선의원 발언이 조건부 부결의 미라는 해석이다. 이래저래 꼼짝달싹 못하고 발버둥 칠수록 빠져드는 개미지옥 같은 이런 상황이란 조응천 의원 23일 MBC 김종배 시선집중 인터뷰가 상징적이다. 이낙연 전 대표도 별 얘기가 없어 답답한 비명계의 원들이 꽤 많은 모양이다. 이 대표 추락이라는 낙수 효과를 바라는 의도인지 알 수 없지만 고민 중인 의원들이 꽤 있는 것 같다라는 유인태 전 사무총장 23일 CBS 김현정 뉴스쇼 발언 경우 강성 지지층의 수박 박쥐 좌표 찍기가 가장 현실적인 부담이란 얘기다. 7년 전엔 내가 수갑 제일 채우고 싶은 사람은 박근혜라고 하던 이 대표가 이젠 수갑 채우는 건 좋아도 차는 건 별로인 모양이란 박대출 의원 냉소가 23일 그의 페북에 올라왔다. 반드시 청와대 문을 나서는 순간에 수갑을 척 채워서 교도소로 보내야 발언에서부터 권력 크기만큼 책임도 커야 마침표. 수갑 채우고 싶어 등이 대표 지난 발언에 대한 연합뉴스 소식도 TV뉴스가 옮겼다. 한편 정상적 법 집행을 조폭 오랑캐로 표현한 건 수사팀 모멸 형사사법 시스템을 조롱한 것이라는 검찰 관계자 전언이 알려졌고 1시간 이상 기자회견할 게 아니라 판사 앞에서 하라는 한동훈 장관 비판도 전해졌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@outlook 캄루지바오.com.